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이차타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올 차량은 어, 캠핑카에 또 아주 적합한 차량, 또 낚시에 또 여행 가기 좋은 케이지 모빌리티 g four 렉스턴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 판매 가격 천육백구십만 원이고요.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로 된, 어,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십이월, 네, 작년 십이월 십칠일 날 들어온 차량이 되겠네요. 외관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자, 용도 변경, 어, 매연 삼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훌륭하죠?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습니다. 자, 사고 없고, 하지만 단순수리 프론트 쪽 어, 트렁크 교환이 두 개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아하, 누유가 두 개 있어요. 이 누유가 두 개 있는 거는, 어, 세 개 돼요. 세 개. 아, 이런 차량은 여러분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이런 차량은 네, 스킵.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g four 렉스턴 사륜구동 헤리티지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로 된 차량이 되겠네요. 외관은 깔끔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고요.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고요. 사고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어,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 괜찮죠? 네, 엔진 깔끔합니다. 일 열 시트 컨디션 훌륭하고요. 오토 홀드, 네, 파킹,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핸들 컨디션 괜찮고요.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Around view까지 되어 있습니다. 키 두 개 있고요. 네, 핸들 열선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하이패스 블랙박스, 네, around view랑 후방 카메라 있고요. 열선, 네, 열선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넓게 빠져 있고요. 자, 옵션들 너무 좋죠. 미끄럼 방지, 예, 파킹 보조, 네, 옵션들, 후방 경보까지 되어 있는 차량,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되어 있습니다. 네, 훌륭한 차량, 멋진 차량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판매가격 천구백이십만 원이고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로 된 차량이 되겠네요. 자, 매연 칠 퍼센트로 네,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네요. 네, 시트 컨디션 괜찮고요. 전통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열도 넓게 빠져 있고요. 핸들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 타이어 휠 상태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네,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또 여기는 열 발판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칠 인승 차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판매 가격 천구백삼십만 원이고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로 된, 어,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외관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매연 사 퍼센트로 되어 있고 용도 변경 렌트력은 네, 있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단순 수리, 프렁크 이쪽에 교, 판금이 하나 있네요. 불량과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트렁크 이렇게 빠졌고요. 네, 여행이나 차박하기도 캠핑카로도 네, 개조하기도 너무 좋은 어, 차량이 되겠죠. g four 렉스턴, 또 All New 렉스턴 차량은 아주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 어, 많은 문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네, 엔진 깔끔합니다. 네, 타이어 휠 상태 괜찮고요. 크루즈 컨트롤, 네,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양쪽에 열선 통풍 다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마지막 차량 볼게요. 자, 판매 가격 천구백육십만 원이고요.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팔천 킬로미터로 된 차량이 되겠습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외관으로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무사고 렌트력도 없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은 아주 괜찮은 훌륭한 차량이죠. 자, 매연 이 퍼센트로 되어 있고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습니다. 어, 완전 무사고네요. 예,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차량 한 상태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이런 차는 여러분 너무 괜찮은 차량이 되겠네요. 예, 천만 원 후반대, 예, 중반대 찾을 수 있는 렉스턴, All New 렉스턴 차량이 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네, 키 두 개 보입니다. 타이어 휠 상태 신품이고요. 엔진 깔끔합니다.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트렁크 넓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네, 괜찮죠? 열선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네, 파킹 보조, 전시 파킹 브레이크, 네, 파킹 보조 있고요. 측후방 경보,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되어 있는 아주 멋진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렌트력도 없는 이 차량은 어, 여러분께 정말 추천드릴게요. 차량 상태 괜찮고요. 훌륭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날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요. 언제든지 저희 이차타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